북한 김정일 전처 성혜림의 조카인 이한영 씨 피살 사건은 그동안 수사가 미궁에 빠져 있었지만 이번 간첩 사건 수사 과정에서 북한 공작원의 소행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홍기백 기자입니다.
이한영 씨 피살 사건은 지난 이월 발생 직후부터 북한에서 난파된 간첩의 소행일 것이라는 추측이 무성했습니다. 현재 서유럽에 머물고 있는 이한영 씨의 동생 이남욱 씨도 최근 씨엔엔과 가진 인터뷰에서 테러 위협을 시사했습니다.
In Seoul, and he was assassinated. So I think uh, all those, all those things afraid me.
이런 추측은 결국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안기부는 오늘 이한영 씨는 사건 발생 한 달 전에 난파된 북한 특수공작조 두 명에 의해 살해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씨를 살해한 사람은 북한 사회문화부 소속 테러 전문 요원인 최순호와 이십 대 남자라고 안기부는 밝혔습니다.
들은 북한 귀환 후 영웅 칭호를 받고 향후 재차 난파할 것에 대비하여 얼굴 성형 수술까지 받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들 테러 전문 공작원은 다음에 난파될 간첩들을 위해 일부 장비를 서울 봉천동 장군봉 근처에 숨겨놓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발견된 장비 중에는 이한영 씨가 피격되기 이십육 일 전에 발간된 생활정보지와 경기도 분당에 있는 모 학원명의 편지봉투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기부는 북한의 테러 위협이 단순한 협박만은 아니라고 밝히고 최근 언론사를 상대로 한 폭파 위협에도 적극 대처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기백입니다.